네, 그리고 간단합니다, 여러분. 어렵지 않아요. 21선을, 네, 21선을 3일선 이렇게 돌파한다. 네, 그 부분을 좀 보시고요. 자, 이것은 뭐 간단합니다. 주린이나 고수들이 함께 적용이 가능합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쓸 수 있는 이 기법, 네, 어떻게 가장 기본이 되지만 그게 또 종목에 맞아 떨어지면은 갑자기 종목들이 급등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예시를 한번 들어드리겠습니다. 이런 모양이 나오면 여러분 유심히 보셔야 돼요. 자, 빨간 선이 21선입니다. 이 빨간색이 21선. 21선입니다. 거기에서 이 녹색 선이 3일선입니다. 자, 3일선이 21선을 골든 크로스 한다. 크로스, 네, 승리를 뜻합니다. 크로스 하면은 크로스하고 거래량이 발생을 딱 했습니다. 그러면서 21선을 캔들이 올라와 주는, 네, 그 포인트를 여러분 찾으시면 돼요. 거기에서 딱 여러분들이 이 맥점을 잡았다. 그럼 바로 뭐 17% 상승하고 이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는 3일선이 일단 21선은 올라서는데 올라서기 전에 시그널, 신호가 보입니다. 그 신호가 뭐냐? 아, 거래량을 발생한 장대 양봉이 이렇게 떡하니 출현을 합니다. 자, 거래량이 없다가 갑자기 3일선이 21선을 치고 올라오면서 캔들이 21선을 돌파하는 흐름, 거래량이 동반되었다. 그러면은 이게 바로 턴슛 매매 기법의 하나의 또 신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현대건설인데요. 현대건설 저희는 수익을 많이 냈습니다. 많이 냈는데, 자, 여기서 꺾였어요. 꺾여서 아, 이거 팔아야 되나 했을 때 제가 공개방송에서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올 초에요. 자, 일단은 조금만 기다려라. 네, 기다리고 장대 양봉이 안 나오면은 이거는 끝난 거다. 네, 그런데 장대 양봉이 이렇게 딱 나왔습니다. 마침 거래량도 나왔고요. 그리고 캔들은 21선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즉 턴슛 매매 기법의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는 이게 빅히트인데, 예, 방탄소년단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아시죠? 방탄소년단 소속사 요즘에 굉장히 핫합니다. 네, 저스틴 비버의 소속사를 인수를 했거든요. 핫한데 그 전에 급등 전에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자, 3일선이 21선을 돌파하면서 골든 크로스 나오면서 장대 양봉 캔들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렵지가 않아요. 여러분 쭉 지켜보시다가 3일선이 21선을 돌파할 때, 네, 골든 크로스가 나올 때, 그리고 거기에다가 캔들이 장대 양봉 캔들이 하나 나온다. 그러면은 박찬홍의 턴슛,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턴슛. 자, 그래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동국제강인데 이 동국제강 요즘에 상승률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그죠? 자, 동국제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상승, 급등 초입에는요, 3일선과 여러분 캔들, 그리고 캔들 중에서 거래량이 좀 나오는 캔들, 그 흐름만 보시면 됩니다. 3일선이 일단은 21선을 딱 돌파를 해주면요, 유심히 보셨다가 거래량이 발생하는지, 캔들의 거래량이 발생할 때 여러분들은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아, 이거는 박찬홍의 턴슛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여기서 공략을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예시를 많이 가져왔습니다. 네, 자, 보세요. LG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LG전자요, 연말에, 여러분, 연말에 LG전자도 굉장히 바닥을 기었고요. 굉장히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LG전자도 제가 방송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에서 장대 양봉이 나오니까 많은 분들이 당황하면서 이거 어떻게 매수해요 하는데 턴슛 전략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예, 21선에 캔들이 올라섰고요. 캔들이 올라섰죠. 그리고 대량거래 발생했죠. 3일선이 21선을 다시 턴했습니다. 턴슛, 턴에서 솟구쳐 올랐다. 턴슛입니다. 꼭 기억을 하세요. 자, 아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맥스도요. 이 화장품 관련주, 중국 소비자 관련주죠. 다음 주에 중국 소비자 동향이 일단 경제지표가 발표가 되는데, 다음 주에 만약에 이제 중국에 관련된 소비 심리가 살아나게 된다면은 또 중국에 관련된 화장품도 봐야겠죠. 일단은 그 전에 여러분들 턴슛 전략 설명했으니까 계속 보시면, 자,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서, 자, 여기서 보시면은 3일선이 21선을 다시 돌파하고 캔들이 21선 위에 있고 그 캔들이 거래량을 발생했다. 그러면 턴슛 전략입니다. 턴슛 전략. 자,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되고요. 자, 좀 아쉬워요. 여러분, 그러면은 제가 지금 예시만 알려드렸지 이 턴슛 전략으로 꼭 봐야 될 종목, 네, 어떤 종목을 박찬홍 대표는 턴슛 전략으로 보고 있는지, 그것은 바로 이 방송 끝나고 바로 지금 접속하시면 됩니다. 이 방송 끝나고 공개 방송에서 턴슛 전략에 맞는 종목들 알려드리겠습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빨리 들어오십시오. 네, 이 방송 끝나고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한수 박찬홍의 턴슛 전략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